네. 어, 너무 추워 보이시는데 빨리 들어가서 네, 인사드리고 시작하도록
Okay, so we will interview Aisha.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할게요.
새콤.
달콤
아이시어. 안녕하세요. 아이시어입니다.
이번에 타이틀곡 Sad Hill 맞죠?
네.
네,
Sad Hill 어, 안무 예쁜 걸로
The title song Sad Hill
네.
유명한데 안무 같은 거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are really famous for their point choreography.
네, 그럼 저희 Killing Part 한 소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o they're gonna sing and dance for their choreography.
시작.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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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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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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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오늘 아웃핏 컨셉이 그 산타 수를 입고
감사합니다.
Today's outfit is Santa, so we asked them to sing a
왔는데 혹시 캐롤 같은 거 불러 살짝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무 캐롤이나.
네.
carol.
5, 6, 7, 8. 흰 눈 사이로 헤이.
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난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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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네, 이렇게 추운데 너무 해주시는데 마지막으로 팬분들에게 애교 간단히 보여주시고
For the last part,
애교.
네.
they're gonna show you guys 애교.
어, 정말 이렇게 추운데도 저희 와주시고 항상 응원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저희 아이시어가 정말로 사랑합니다.
네, 마무리 인사 2018년도 계획 포함해서 마무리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네, 저희 아이시어 새드힐 어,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요. 아이시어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어, 응원 많이 많이 해주시고 연말 재밌게 보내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저희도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너무 추워 보이시는데.
네.
네, 얼른 들어가세요.
아, 네, 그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새콤 아이시어 사랑합니다.
달콤 아이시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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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and.